건강을 위해 헬스클럽에 등록하고 운동을 시작한 지 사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일주일에 세 번 정도는 헬스클럽에서 운동을 하는데도 뱃살은 여전히 고민입니다. 뱃살을 빼기 위해서는 무엇을 먹는가도 중요하지만 꾸준한 운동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 꾸준히 할 수 있죠. 집에서 하는 운동이 비용이나 거리 부담이 없어 가성비는 최고로 좋습니다. 뱃살만 집중적으로 빼는 운동은 없지만 뱃살을 빼는데 운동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은 미국 건강 매체 헬스가 소개한 집에서 뱃살 뺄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뱃살 사이즈를 줄여보고자 하는 분들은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훌라후프 돌리기입니다. 훌라후프를 삼십 분 정도 돌리면 삼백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어 수영 삼십 분, 달리기 사십오 분, 걷기 팔십 분의 운동 효과와 같다고 합니다. 훌라후프는 활동량이 적은 복부와 골반을 움직이게 해 지방 축적을 막습니다. 훌라후프는 운동신경이 없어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훌라후프는 몸에서 떨어지지 않아 소음 걱정이 없고 운동 효과와 함께 장 마사지 효과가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훌라후프는 어린이용보다 무겁지만 쉽게 회전할 수 있게 설계된 성인용이 좋습니다. 미국 위스콘신대 연구팀에 따르면 총 에너지 소비량을 볼 때 훌라후프는 체중 조절에 충분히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집에서 드라마나 예능 프로를 보면서 훌라후프를 돌려보세요. 저도 훌라후프를 돌려보았습니다. 훌라후프를 잘하지 못해도 한 번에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는 할 수 있었습니다. 그냥 앉아서 티비를 보지 말고 훌라후프를 하면서 티비를 보면 뱃살도 빠지고 장 마사지 효과도 있어 티비 보는 시간이 좀 더 즐거워질 거예요. 두 번째는 체중 활용 운동입니다. 체중 활용 운동은 운동기구 없이 온전히 자신의 체중만을 활용하는 운동으로 런지, 스쿼트, 마운틴 클라이머, 푸시업 등이 있습니다. 스쿼트와 런지는 다리와 엉덩이를 탄력 있게 만들고 푸시업은 가슴과 팔 근육, 플랭크와 마운틴 클라이머는 복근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각 운동은 십 회씩 삼 세트를 기본으로 하고 효과적으로 칼로리를 태우려면 각 세트 사이 휴식 시간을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이상 넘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오늘은 이 중 마운틴 클라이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양손과 발을 바닥에 위치시키고 몸을 들어줍니다. 몸은 앞으로 너무 나가거나 뒤로 빠지지 않도록 손바닥 위에 어깨를 바르게 위치시켜주세요. 엉덩이가 너무 위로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도록 상체는 지면과 평행하게 만들어줍니다. 무릎을 몸쪽으로 당길 때는 밖으로 벌어지거나 안으로 돌지 않도록 바르게 당겨주세요. 마운틴 클라이머를 할 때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하고 복근의 힘을 바르게 유지해주세요. 한 발 한 발 교차하며 운동을 진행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운동할 때 몸이 과하게 앞으로 나가거나 뒤로 빠지게 되면 어깨 관절이나 손목 관절에 부상을 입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항상 손바닥 위에 어깨를 바르게 위치시켜 운동을 진행해야 부상 없이 운동할 수 있습니다. 운동으로 뱃살 빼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부상 없이 운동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음악에 맞춰 춤추는 것입니다. 댄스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면 내장 지방을 빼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영국 심장재단은 일주일에 오 일 정도 하루 삼십 분 정도 춤을 추면 심장마비 위험이 반으로 줄어든다고 발표했습니다. 일주일에 삼 회 춤을 추면 러닝머신을 하거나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댄스의 강도는 땀을 흘릴 정도가 적당합니다. 누구한테 보여주며 춤 실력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리듬에 맞춰 그냥 몸을 움직이기만 하면 됩니다. 쿵짝쿵짝 리듬에 몸을 맡겨 움직여보세요. 집에서 티비를 보면서 음악에 맞춰 춤을 추면 재미있게 살을 뺄 수 있습니다. 앞서 마운틴 클라이머와 댄스는 아파트 등 공동주택에 사는 사람은 소음방지 매트 등을 깐 뒤 하는 것이 기본 에티켓입니다. 뱃살을 빼는 것도 중요하지만 층간소음에 문제가 생겨서는 안 되겠죠. 오늘은 미국 건강매체 헬스에서 소개한 집에서 뱃살 빼는 방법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도 이제부터 그냥 티비만 보지 않고 훌라후프를 돌리거나 음악에 맞춰 몸을 움직이면서 티비를 봐야겠습니다. 뱃살이 빠지고 숨어있는 복근이 드러나는 순간까지 우리 포기하지 말고 함께 노력해보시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건강정보를 전달하는 지식채널 건전지입니다.